안녕하세요, Horror 김효종입니다. 이번 영상은 라스트에폭 흑마법사 소개 영상입니다. 사실 자신있게 가이드라고 설명하기가 약간 어려울 수 있는 게 제가 하루 키워보고 소개해드리는 것이라 큰 변화가 있을 수도 있어서 소개하는 영상이라고 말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흑마법사의 특징입니다. 준수한 DPS입니다. 바로 스킬을 깔아두고 움직임만 줘도 이제 모든 몹을 처리할 수 있기 때문에 준수한 DPS가 있고, 몸이 좋진 않으나 생명력 흡수가 굉장히 좋아서 생존율이 나쁘진 않습니다. 그리고 각종 저주를 중첩시켜서 한 줄 쫙 다 저주인 것도 <laughs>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출혈, 기절, 둔화, 천벌, 점화, 영혼 역병, 뼈저주, 반각, 화적각, 괴적각, 두려움, 비통, 그리고 동상까지 걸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굉장히 중요한데 마나가 부족해서 마나에 따른 선택적 스킬 분배가 꼭 필요합니다. 두 번째 스킬입니다. 주요 스킬은 저승의 균열과 혼돈화살, 그리고 체열이 있습니다. 저승의 균열을 통해 혼돈의 화살을 쏠 거고, 혼돈의 화살을 통해 체열을 쓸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럼 먼저 저승의 균열입니다. 저승의 균열은 초반부에는 이 3시 방향에 파이로캠스를 추천드립니다. 파이로캠스를 추천하는 이유는 타격 300% 데미지가 초반부 굉장히 맛있게 작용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추천드리고, 그 다음에는 이 혼돈 파열을 찍으러 나아갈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래쪽으로 나아가서 혼돈 파열을 찍어줄 거고, 혼돈 파열을 찍으면 이때부터는 이 저승의 균열을 쓰면은 혼돈 화살이 확률적으로 나가게 됩니다. 거기에다가 혼돈 화살이 나가면 마나 소모가 그때부터 많아지기 때문에 이 부분 조심하셔야 합니다. 그럼 여기까지 찍은 이후에는 근절을 통해서 희귀한 적군과 보스에게 입히는 피해 증가를 노릴 것이고, 그 이후에 선택이 되겠습니다. 이 괴사 저항을 깎는 것과 화염 저항을 깎는 것, 그리고 천벌 스택을 쌓는 것, 이 세 개 중에 선택하셔서 올리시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플러스 3레벨이다 보니까 이렇게 다 올라져 있는데, 저는 재수역을 맨 마지막에 올리긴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선택해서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나가 정말 많다면, 내가 마나가 굉장히 여유롭다면 그때 이 부분 어둠 및 불꽃 위 굉장히 해석이 이상하죠. 어쨌든 이거를 찍어주게 되면은 보시다시피 마나 소모량이 80% 늘어나게 됩니다. 하지만 그만큼 강력해지기 때문에 마나에 여유가 생긴다면 이 부분을 찍어주시고, 추가로 음침한 흐름을 저는 찍지 않았는데 마찬가지로 마나가 여유롭다면 이 음침한 흐름도 찍어주면 좋겠습니다. 영혼의 시전 빈도를 빠르게 하기 때문에 시전 빈도가 빠르다면 당연하게도 이 혼돈 파열이 발생할 확률이 올라갈 것이고, 그럼 혼돈 화살의 마나 소모가 더 될 것이기 때문에 저는 아직은 찍지 못했습니다. 다음 혼돈 화살입니다. 혼돈 화살의 초반부는 이 5시 방향 잡아먹힌 천벌을 찍으러 나갈 겁니다. 잡아먹힌 천벌을 찍게 되면은 피마나 회복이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추천드리고, 그 다음에는 체열, 이 부분은 혼돈화살을 쏘게 되면 이제 지능당 확률적으로 체열이 같이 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비참의 기쁨을 찍어주는 걸 추천드립니다. 비참의 기쁨은 저주, 점화, 출혈, 동상으로 적군을 타격, 피해 증가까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상대적으로 초반에 설명드린 것처럼 천벌, 점화, 출혈을 확정적으로 걸 것이고, 동상은 무기에 만약에 붙어 있다면 걸 수 있기 때문에 이 비참의 기쁨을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 2시 방향 쪽 노드를 따라서 찍어주시면 되는데, 이게 혼돈화살의 메인 딜링 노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메인 딜링 노드이지만 마나 소모가 굉장히 많아지기 때문에 처음 설명드렸던 것처럼 마나가 여유롭다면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배신자의 사슬은 굉장히 좋은 노드이긴 한데, 이 아래 원래 투척물 수량은 이상의 가산한 수치로 전환됩니다라는 이 문구 때문에 저는 크토닉 오로라가 2개 이상 찍혔을 때 찍으려고 합니다. 현재는 1개이기 때문에 따로 찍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나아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후 혼돈의 씨앗과 저주받은 피는 제가 한번 찍어볼까 하고 찍은 거기 때문에 굳이 신경 안 쓰시고 한번 읽어보시고 괜찮은데 싶으시면 찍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체열입니다. 체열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상태 이상을 거는 것과 피회복을 위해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특별할 건 없습니다. 초반에는 위쪽으로 가서 담금질을 찍어줄 겁니다. 담금질은 체력을 더 회복시키는 기능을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5를 주고 이 부분에 2를 줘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 이후에는 아래쪽을 가셔서 적출, 진홍빛 홍수, 매도를 통해서 마지막 매도까지 찍게 되면은 적을 기절시킬 확률까지 생기게 됩니다. 저승의 균열을 통해서 혼돈화살을 쏠 것이고 혼돈화살을 통해서 세열을 쏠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세 개가 메인 스킬이 되겠습니다. 이후는 저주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뼈저주와 영혼역병 두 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먼저 뼈저주입니다. 뼈저주 같은 경우에는 초반에는 이 모독의 방어, 적의 방어력을 감소시킬 확률이 있기 때문에 이 모독의 방어를 먼저 찍어주시고 그 이후에 위쪽으로 가서 데미지 관련 노드들을 챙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이 부분도 한번 찍어볼까 하고 찍은 거기 때문에 읽어보시다가 다른 걸 찍으셔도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뼈대도둑과 갈라진 살점, 이 출혈을 일으키죠. 이렇게 찍어주시면 되겠고, 초반에 뼈저주를 사용 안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걸로 아는데 속는 셈 치고 이 저승의 균열을 한번 깔고 뼈저주를 한번 써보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은 영혼역병입니다. 영혼역병의 6시 방향 특효 적용을 찍게 되면은 마나가 들지 않습니다. 현재 저 같은 경우에는 마나 소모량이 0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마나 소모량을 없애주시고 그 다음에 10시에서 2시 방향으로 노드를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처음 시작은 전염병으로 시작을 해서 이렇게 왼쪽으로 갔다가 오른쪽으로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왼쪽으로 먼저 찍는 이유는 저주받은 적을 타격할 때 영혼역병을 퍼뜨릴 확률이 있습니다. 이 퍼뜨릴 확률과 그리고 치명타를 입히면 퍼진다는 이 부분을 노리기 위해서 여기로 갔다가 이쪽으로 찍어주는 걸 추천드리고, 이후에는 아래쪽에 이 영속을 통해서 시전속도와 지속시간을 증가시켰습니다. 그리고 비통은 솔직히 말해서 이번에도 한번 찍어봤습니다. 네, 크게 의미는 없기 때문에 다른 부분이 마음에 드신다면 이 부분은 빼고 다른 걸 찍으셔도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체열 같은 경우에 이제 두 개를 찍은 이유는 잘 읽어보면은 영혼역병으로 입힌 출혈은 추가적인 출혈 관통이 적용되지만 이제 출혈도 입습니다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제가 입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개만 찍어 주었습니다. 마지막은 마나를 획득하기 위해 찍어 주었습니다. 그 다음은 이동기 이식을 쓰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패시브 스킬입니다. 처음 시작할 때 복사, 이 피아우라를 통해서 데미지를 올려주시고 남는 건 금지된 지식을 통해 지능을 2 올렸습니다. 네, 이후 혈맹과 진홍빛 폭식을 찍어주었습니다. 전직을 한 이후엔 혼돈불꽃을 먼저 찍어주었고 그 다음에 소울 화살을 찍었습니다. 왜냐하면은 계속해서 말하지만 마나가 모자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나 리젠을 최대한 챙겨주기 위해 소울 화살을 찍었고, 그 이후에 저는 사악한 괴로움을 찍었는데 만약에 저주 스킬의 데미지를 올리는 게 의미가 없을 것 같다 싶으시면 이 아래쪽에 있는 비술사의 마음을 통해서 마나통을 늘려주셔도 상관이 없을 것 같습니다. 이후에 맞추기 위해서 정신 흡혈충 이 부분을 찍어 주었는데 큰 의미는 없고, 이 노드 중에서 가장 필수적인 건 혼돈 타격, 대혼란을 일으키다, Flickering Crown이 되겠습니다. 이 부분은 여기 혼돈 타격과 대혼란을 일으키다가 먼저 되겠는데, 보시면은 이중 피해 확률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다단히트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 혼돈 타격을 꼭 찍어주는 걸 추천드리고, 이후에 대혼란을 일으키다를 통해서 치명타 배수도 증가시키면 되겠습니다. Flickering Crown을 통해서 우리는 기민 효과를 얻을 겁니다. 기민이 거의 항시 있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이렇게 3개까지는 필수가 되고 나머지는 솔직히 말해서 입맛대로 찍어주시면 되는데, 이 입맛대로 찍는다는 이유가 결국에 데미지 관련 위주입니다. 그래서 자기가 봤을 때 데미지를 어떤 걸 올리고 싶으냐에 따라서 올려주시면 되겠고, 이렇게 찍기 전에 한 가지 할 일이 있습니다. 이 Flickering Crown까지 찍어주신 이후에 제가 추천드리는 건 죽음술사로 가셔서 이 외전 마나 재생 증가, 마나 리젠을 한 번 더 찍어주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여기까지 흑마법사 소개 영상이었습니다. 생방송에 찾아와 주시거나 아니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언제나 환영입니다. 뭐야? 맞은 것 같은데? 뭐지? 어? 느꼈다. 이거 한 방에만 안 죽으면 <laughs> 이거 한 방에만 안 죽으면 맞고 버티겠는데? <laughs>
You are starting to bore me. My blades will shatter you. That the best you can do? Your blood will be but a drop in my ocean.
하하하하하.